아니, 왜 이렇게 잘하냐구요? 들 아, 그 몰라, 그나 마법소녀 돼야 해, 마마. 사실 정말 내 운명이 야마봐 젠장 재밌어지기 시작했어. 뭐지, 기분은 싫어. 내가 마법소녀의 재능이 있다고? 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즉흥, 복종박흥복종 루루핑인데요. 제가 하우스포서 하는 게 아니고, 게임 룰렛을 시청자들이랑 돌렸는데, 이게 나왔어요. 오늘 1월 1일인데요. 새해부터 이러고 있거든요. 이게 유각으로 쓰일지 어쩔지 모르겠지만, 유튜브에 나오고 있다면은, 불쌍한 저를 위해서 좋아요랑 댓글 필수입니다. 난 낭수친데 좋아요 열점억 넘으면 다시 아. 플레이하겠습니다. 하지 마세요 마법소녀로 변신. 게임 밸런스에 매우 중요한 역할합니다. 을 조용한 곳에서 국어책 읽듯이 감정 없이 또박또박 읽어주세요. 아 뭐래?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하나도 안 기쁘 하나도 안 기쁘다고. 어 지럽네. 마법소녀. 수년간 지속된 출산율 저하로 마법소녀 부족현상이 극겠다 에이전트들을 국가 각지에 파견하여 새로운 마법소녀 발굴하는 정부. 그리고 하나 에이전트들 엄청난 잠재력의 소유자를 발견하게 되는 그게 설마 나라는 거야? 어이, 거기 너. 앗, 말하는 고양이. 다리야. 이 짙은 마력의 냄새. 혹시 너 마법소녀가 되지 않을래? 아, 고, 고양이가 인간으로 그것보다 마법소녀를 난 남자라고 그런 사소한 것을 신경 쓰지 마. 그래, 한대 꿈꿨었지. 그치만 마법소녀의 꿈은 버린지 오래인가왜 꿈꿨었냐고. 울컥 한번 해볼까? 어떻게 하면 되는데? 카운트다운이 끝나면 마법봉이 작동해. 주문은 대화상자에 표시될 거야. 가볍게 읽기만 해. 좋아, 난 준비됐어. 아! 아유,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 소리로 변신! 사랑해, 아유. 그려지지 말라고! 좋아, 바로 그거야. 이번엔 강력한 주문을 외워보자. 마음을 강하게 담을수록 마법은 더 강력해질 거야. 진심을 담은 정화의 마법을 날려봐. 이게 뭐야! 도대쑥 아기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린옥시 스매싱 대단해, 처음 쓰는 마음이 없네요. 아까 스라이팅 도하는것 같은데. 몇 번만 더 연습해보자. 그만해, 그만하고! 샤랄라, 나날이 예뻐지는 나 자신. 너무나도 소중해! 승리? 어떻게 키지, 아마? 이게 어떻게 승리야? 어, 엄청난 미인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저런 미인 나쁜 마음을 먹었을 리가 없어. 실레 저기 봐. 저 사람이 들고 있는 저거 대 마법소녀님의 연금통장이야. 별것 아니야. 난방비를 내려던 것뿐. 흐 마법소녀에게 난방비 면제 혜택이 있다고. 아무래도 말로 해선 안 되겠군. 마법소녀를 변신하자. 아휴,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변신! 야 나를 봐라. 마법 소녀인가? 아저씨가 마법 소녀래 뭐야? 마법 소녀가다얼른치아 안돼! 이대로 가다간 지고 말겠어 아 뭐야 이거 잃어버린 양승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에요! 희망의 아 좋았어 부장 이제 마무리하자 파이너셜 바이어스톤 페러 대단해 부장 정말 성공했어 화났어 이건 설마 폭주? 대 마법소녀님 안녕하세요 저는 김부장인데요 새로 마법소녀가 된 되... 부장 대 마법소녀님이 폭주하고 있잖아 한가롭게 인사할 때가 아니야 그것보다 저 유리병 혹시 폭주와 관련이 있나? 이거 아스파탐이잖아 아스파탐이 왜 여기 있는 거지? 사실은 그동안 약 대신 드렸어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변신해야 해 부장 아씨 월라수목 금토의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 미라클 메이크 어... 퉤 비키거라 신참날 막지마라 고용할 안식을 송 캡슐라이트 어? 뭔가 이상해 왜 공격이 통하지 않지? 아무래도 보청기가 고장난 것 같다. 뭐야 그럼 걔 무적 아니야? 그럼 노이즈 캔슬링 꼬으면뭐다 무적인가? 어쩔 수 없겠어, 일단 큰 소리로 주문을 외쳐보자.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할짱여. 할장... 으로 할머니 들리세요? 에코리스트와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아 빨리 말해야 돼. 샤랄라 피카피카 빛나라 빛의 보호막. 짜잔! 아니 이 게임이 그냥 없게... 할 수밖에 없게 완전 시스템이 처음에 와상이 하니까 그냥 수능할 수밖에 없어. 뭐. 다 내게 안 좋은 모습을 보였구나. 미안해. 이 덕분에 정신이 돌아다네. 아, 하... 다행이에요. 정화 시켰어요. 어? 잠깐만, 내가 왜 다행이라고 여기고 있지? 진장내 징방했어. <laughs> 네, 이젠 그냥 이 게임을 충실히 플레이하는 게이머일 뿐이라고. 넘어가. 헐, 개빡세게 생겼어. 부장. 저 아이, 마법소녀야. 진실 답게 먼저 기회를 주겠다. 전력으로 덤벼봐라. 후회하지 마라. 난 고등학생을 상대할 때도 최선을 다하는 편이거든. 싫어, 싫어! 간식할래! 힘의 원천을 끊어내는 영양불균형의 힘! 머슬러스 어택! 끊어내는 영양불균형의 힘! <laughs> 야채를 먹기 싫어하는 진실된 마음의 힘을 담아 외쳐봤어. 그간 그러니까 졸업도 미뤄가면 수많은 아기를 더어야지 졸업하라고 몇년 꿇고 있는 거냐고 상대가 성인인 이상 봐줄 필요 없겠어 <laughs> 좋아요야 지렷다리 지료다뿡꾸루꿍꿍띠지료다리지료다뿡꾸루꿍 어때 더 해볼테냐 근데 내가 간파당했다고? 증격이큰 모양인데 계속 물어붙이다 뭐야 나빠 어머니를 부르는 병원 안 돼! 안 돼. 불쌍해! 표면에 <목소리> 나타나는 문구들을 최대한 빠르고 정확하게 말해보자. 부추 곱창, 순대볶음, 마라샹궈, 오지 치즈후라이, 하와이안 피자, 캐러멜, 마키아또 더블치즈, 머그 아이스크림 케이크, 혈당 스라이크 맥앤치즈, 밀크 쉐이크, 맛있다, 참을 수 없는 맛의 향연, 먹으면 맛있게, 제로 칼로리! 와, 맛있겠다. 아, 먹을 거여서 전부 말할 수 있었어. 앙뚜뚜아. 이게 무슨 소리지 미친 이상한 거 있어요 뒤에서 이상한 게 나온다고요 앙투 줄때 거기서 그만둬 무슨 짓이야 저 녀석에서 아기가 느껴져보장 미친 랩댄스 노래로 상대방의 기선을 제압해 불러내 라인과 플로어 스파클 리듬 리듬이 도미넌스 이제 저 녀석 차례야 어쩌면 좋지 앙투투 앙투투 그래 삼 분에 박자야 리듬에 맞춰 방어를 하는 거라고 리듬에 맞춰 춤을 외워 은표가 라인과만만 타이밍에 은표에 맞는 스펠을 자신 있게 외쳐봐 아니 음악 시간 같은 짠 빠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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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빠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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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빠슝 빠슝 짠 빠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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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너무 어려워 <laughs> 진짜 로무어 뭐야 이 게임이 생각할 틈을 주잖아 생각하라 <laughs> <laughs> 현타 먹는데 현타 타이밍도 안 주고 막 몰아쳐 되게 개 어이없어. 치기치기 치기치기치기. 아니, 왜 이렇게 잘하냐구요? 그때 몰라. 나 마법소녀 돼야 돼. 맞 봐. 사실 정말 내 운명이 엄마. 봐. 진장 재밌어지기 시작했어. 뭐지? 기분은 싫어. 내가 마법소녀의 재능이 있다고? 그런 운명은. 역시, 마법 소녀의 재능이 있으시군요 아니, 싫다고. 얘 언제 죽어? 나의 마력을 포태줘. 보라색 주문을 외워 하나의 주문을 완성하는 거 합창도 한다. 아, 뭐해? <laughs> 네온사인 스트릿. 찬란한 미러볼! 반짝이는 별똥별 고동치는리듬 영혼을 씻어내는 시우메! 익스클루시브 힐링 무브먼트! 성공이야. 브레이 합쳐 원안했어. 어제 말한다. 아기에서 벗어나니 말을 잘하잖아. 무슨 말인지 알고 대답한 거 아니었어? 저걸 어떻게 알아들어? 뭐야? 다못 알아듣고 있는 거였어? 오늘도 평화를 지켰다. 낭순너지는 있다지가 <laughs> <laughs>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 아 뭐야 저거 보세요 보세요 네 이렇게 해봤습니다 인정하기 싫지만 중간에 재밌다고 느끼는 부분도 많았네요 그럼 다음에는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